이상한 실험실에서 벗어난 태미가 사악한 로드가가 괴물들과 맞서 싸우기 위해 G5에 참가했다. 이제 스쿼드는 TV 송신탑을 공격하는 무리를 막아야 한다.
돈 벌면 족족히 이거 다 가차 돌려야겠구만 이거.
그러네. 어차피 마지막 막 시즌인데.
맞아. 남는 게 돈이라서.
적 3명을 월드 앤 피스 사용 전에 물리치기.
월드 피스를 물리치고.
아, 야, 이거 쩌네.
좀 힘든데 팀 공격 5번. 가면서 보면 되지.
팀 공격 5번이네. 이거 아크로바틱 아니고. 우선 태미가 팀에 온 걸 다시 한번 환영하고 싶어. 합류한 걸 환영해.
별말씀을 정일. 함께 싸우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해 G5. 같이 긴격 타면 유엔의 머리 정도는 모두 탈 수 있겠지.
로드가가가 다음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찾아야 해. 사실 원래 날개 같은 거 생겨야 되는데.
그러니까. 세레브로 다음 할 일 알려줘.
한동안 로드가가가 감쪽같이 사라지는 바람에 녀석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어떻게든 참. 삐삐. 긴급상황 삐삐. 뭐지? 무슨 일이야?
TV 송수대 위험합니다. 폭탄이 터졌고 더 터질 것 같아요. 우리가 보낸 신호가 로드가가에 큰 방해가 됐나 봅니다. 어떻게 된 건지 알겠어. TV 송신탑이 파괴되면 더 이상 우리가 보내는 신호로 포탈 약화시킬 수 없게 돼. 그렇게 되면 녀석들은 더 강해서 우리의 돈줄을 끊어버리고 말 거야.
돈줄을 끊어버리는 거군.
그건 우리의 패배로 끝나고 말겠지?
돈을 못 벌면 패배하는 거지.
그렇지.
어서 가야겠어. 가자, G5. 뭐야, 쟤 왜 한 템포 늦어?
맞아. 왜 늦게 와, 쟤는.
올라간 다음에 뭘 해야 하는 거지?
폭탄 처리 같은 건 처음인데.
폭발물이라면 내가 좀 알아.
마마, 이번에 설치는 놈은 기존 폭탄에 전화되는 거야.
신조, 그게 무슨 뜻이야?
외계 폭탄이란 거지. 맞아, 스테미. 인터넷에서 이런 폭탄에 대해 읽어본 적 있어. 몇몇 포럼에서 외계 기술로 만든 폭탄에 대한 스레드를 좀 읽어봤지.
조심해, 적들이야. 아, 여기 번들번들거리는데.
그러니까.
변신 전에 3마리였나? 엘리베이터 위에서 나타났어.
우리의 힘을 보여줄 때야, G5. 알아, 잠깐만. 녀석들 6명으로 늘지 않았어?
이러면 급료 좀 올려달라고 해야겠는걸? 얘네들도 급료 받는구나.
그러니까. 쓰면 안 돼요, 지금.
어? 팀 공격 5번.
팀을 해야겠다. 팀워크를 하나씩 때려야겠네.
정일로 때리면은 이거 저거 있지 않았냐? 팀워크.
아, 맞아, 맞아. 데미지 올라가는 거 있었지.
이런.
얼리피스 죽으면 안 되고.
자꾸만 너무 현혹되지마, 월드 앤 피스에.
하나 더 죽이면 돼, 하나 더 죽이면 돼.
너프 좀 해달란다. 우리가 너무 강해졌어!
너무 세 우린. 여러분 가차하지 마세요.
맞아.
가차는 도박입니다.
패가망신의 지름길이야.
카운터.
핫 월드 피스!
빰! 미사일 홍착해요! 노믹스 천안문! 오!
어우, 뭐 간지나는데 뭔가?
뭐지? 근데 배가 왜 이렇게 까매졌어?
치마 같은 걸 두르고 있는데 지금?
라이트닝 대거! 와, 쩔어. 어휴. 도끼질?
아, 도끼질? 도끼질 한번 해봐?
아니, 잠깐. 이동하고 도끼질 했어도 되는데.
아, 그러네.
<gasps>
와, 400! 겁나 세. 총질 안 해도 돼, 이거.
도끼질 짱인데? <laughs>
야, 저 비교도 안 돼, 세다, 진짜.
과연 이 총은?
소총 공격.
와, 소총이라서 그런지 사정거리 겁나 넓다. 아, 또 나타났어? 아, 우리 합동 공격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네. 두 번만 더 하면 되네.
두 번. 얘는 가운데로 들어가서
아, 그럴걸. 기절할걸.
기절 말고 단검질 한 다음에 한 대 더 때릴 수 있을 거 아니야, 일반 공격으로.
아, 그러네. 아, 좀 이거 하자, 안 되네.
지금 우리에게는 두 번 저걸 해야 된다고. 레드로 저거 하지 말고 다른 애로 저걸 한 다음에 합동 공격을 하면 레드 때문에
아, 또 그런가? 아, 그런가? 세지는가?
우정의 힘이 악을 이긴대.
2인 공격!
아, 역시 헐리우드 시청률 장난 아닌데?
야, 장난 아니야. 쭉쭉 올라가는 거 봐봐.
<laughs> 헐리우드 시청률 장난 아니야.
이거 무슨 기술이야, 이거? 한 턴간 회피가 20% 증가하고 100% 확률로 반격을 한다.
오, 좋다. 한 턴간이라서 좀 아쉽지만.
위험을 쓰면 돼. 인접한 한 명에게 300%의 피해를 받는다.
오, 자세 변경.
자세를 변경.
자세를 변경합니다.
호랑이는 적을 쓰러뜨리면 체력이 30% 회복?
용은 적을 쓰러뜨리면 기술 재생치료 획득.
좋은데? 용자세. 야, 이러면 기술이 올라가는 거구나.
그냥 때려도 돼. 지금 끝났어.
아, 그러네.
그리고 이제 6턴 동안 생존이라서 그냥 좁혀면 됩니다. 시청률이 올리죠. 아파. 탱커가 저런 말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니 피가 지금 몇인데 지금.
아, 근데 노란색을 애들이 안 때린다.
야!
노란색이 지금 카운터 개 터질 텐데.
궁금한데 지금 저게.
노란색은 그냥 가운데로 무조건 애들 안으로 집어 넣어야겠다. 도발이다! 저렴한 도발.
Come on!
멀티샷!
아,
쭉 올라간다.
Good. 호랑이, 호랑이?
기술 한번 용검.
용의 검! 오, 재미 좋다.
어우, 쩔어.
400 들어갔어.
역시 추가 캐릭터는 뭔가 간지가 나.
맞아. 그리고 기술 자체가 다르잖아.
어,
생각해보니까 얘는 아이템 우리가 맞춰주지도 않네?
그러니까. 기본 저거야, 쟤는. 아, 아이, 돌아서 얘 잡으러 가야겠다.
어우, 호랑이 자세.
기본이 호랑이구나. 그럼 주로,
오,
얘 엄청 좋다, 얘.
역시 새로운 캐릭터는 세요.
어, 푸시를 많이 받아요, 원래.
라이트닝 대거! 그리고 다시 한번 이동할 수 있고.
가운데 들어가서,
발차기! 오!
Good.
야, 끝났다. 시청률
시청자 벌써 꽉 찼어. 이거 지금 첫 저건데.
<laughs> 시청률 오졌다!
벌써 15,000명이야. 쩔어.
이게 마우스를 밑으로 내리면은 번들거리네.
그러네.
아, 이거지.
Good. 좋아, 좋아.
아우, 카운터 자체도 높아가지고 맞아도 그냥.
그러니까.
그거 도착이야. 준비해.
아이, 폭탄이구먼.
저게 외계의 폭탄인가? 저기 봐, 폭탄이야.
스캔해볼게.
신조 왼쪽 1개. 신조 왼쪽 아래 2개. 이거 신조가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신조우. 오른쪽 아래 2개. 오른쪽 하나. 이게 전부야. 어떻게 하면 해체할 수 있어? 지금 바로 처리해야 되는 거지? 정의를 딱히 멈출 방법은 없어. 외계 폭탄은 무조건 폭발하게 되어 있지. 그렇구나. 해체하려고 하면 그나마 남은 시간도 없어진다 이거군.
에이, 뭐라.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읽은 바에 따르면 폭탄이 완전히 충전되기 전에 공격할 경우 즉시 폭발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위력은 천지에 줄어들 거야. 정확해. 신조우, 너 되게 똑똑하구나?
아, 역시 둘이 완전 이어주고 있어.
맞아. 고마워.
나의 폭탄 해체수를 보여주지. 자, 이만하면 됐어. 폭탄을 공격하자. 가자, G5.
위험이 느껴져.
신조가 또 부인 저것 때문에 막, 많이 했죠.
그러니까.
<laughs> 부인을 사랑하네.
그러니까. 아, 이런 악당들이야.
부인 재단에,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도 촬영을 열심히 하는 폭탄이 언제 터질지 모르는데.
커플의 죽창을? 그래, 이놈들이야.
아, 애들 많다.
진짜 많다.
야, 무슨 코뿔소 나왔어, 지금.
폭탄을 파괴하여 악당을 물리칠 것?
폭탄을 파괴해서 악당을 물리치라고?
폭탄 옆에 있는 애를 폭탄을 터트리면은 그 데미지로 죽나 보다.
아, 해볼까? 야, 나도 122개 하나.
이제 끝났어. 적 12명 물리치면 돼.
아, 그러네. 진짜 세긴 하네, 근데 이게.
폭탄이 세긴 세. 하지만 우리도 세다는 걸 잊으면 안 돼.
맞아.
생각해보니까 폭탄을 총으로 공격하면 되잖아.
아, 그러네. 총으로 때리면 굳이 이럴 필요가 없지.
오.
어제 폭탄 딱 없애야 되잖아.
폭탄을 더 없애면 끝내는 걸까?
모르겠네. 근데 목적이 이제 폭탄 없애는 걸 것 같은데. 조금 남겨놓고,
두 개니까.
이게 뭐 몇 탄 안에 없애라 이런 건 아니니까.
사실 저걸 할 필요도 없어. 지금 너무 시청자가 많아서.
그러니까. 이미 꽉 찼어요.
헐리우드의 힘이죠, 이것이.
맞아. 역시 헐리우드의 저걸,
헐리우드 대작이라고 하면은 파워레인저는 망했지만 G5는 다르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
장난 아니야. 맞아. G5는 달라.
피 많이 단다. 처음에 폭탄 때문에 피 자체가 많이 달았어.
그니까. 120인가 달아가지고. 아, 이게 딱, 여기 딱 파란색 딱 일로 와야 되는데.
그니까. 헤헤헤.
파란색 이쯤에서 노란색이 해주면 되겠다. 한번 걸어주고. 아, 여기까지밖에 못 가.
아, 그래도 짧아.
어쩔 수 없지. 신조 가서 저 멀티샷 갈려줘라.
Multi-shot! Multi-shot! 정의 코뿔소.
아파 보인다.
괜찮아, 어차피 피 많아. 정의를 천이야 피가.
하긴 그러네.
이쪽으로 가서 힐? 얘네 피 없어가지고.
전체 어차피 금방이야.
빠! 그래, 커플끼리 붙여놔.
자, 자일 있어가지고.
강심장인 거지. 그들은 자신의 일에 자긍심을 느끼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들은 프로야. 야, 씨.
카운터 높아가지고.
쩔어. 잘 됐다.
아! 빡! 아, 이번엔 안 됐네. 아, 회피가 80%인데 어떻게 두 대나 맞았지?
그러니까.
얘 파란색으로 들어가가지고.
합시다.
아니야, 노란색이야. 스케어스킥!
오케이, 12명 물리쳤고,
얘는 그냥 가운데로 들어가는 게 나아.
얘는 팀워크를 해서 콤프를 죽여버립시다. 한 방에 죽을까?
지금 팀워크 어차피 단검 한 번 쓰고 팀워크 했어도 되는데.
아, 맞다. 저거지. 안 닿네. 궁금하다고 써봐야지. 고에 우랑참했지?
방어력이 올라갔다.
아이,
다음에 또 나쁜 짓 했단 봐라.
한 방에 죽진 않네.
어야, 이거 멀티자 왜 이렇게 빨리 차?
좀 기술 재생 <laughs> 저것 때문에 그런 건가?
아, 일정 확률로 기술.
아, 맞다. 그 너드에 뭐 있지, 지금.
얘 마무리 하면 되겠네. 아, 12명 물리쳤네요.
맞아요. 다 할 건 다 했어.
이제 폭탄 터트립시다, 빨리.
폭탄 터뜨리면 끝나. 어차피 꽉 차가지고 더 이고 뭐 있어. 얘를 싸울 필요가 없어.
귀찮아, 완전. 그치? 가까이 가서 폭탄 터트리죠. 확실히 애들이 데미지가 올라가면 많이 올라갔다. 거기 가면은 공격할 수 있겠다. 아, 한 칸 부족.
아,
노란색이 이거 터트리면 되겠네.
그러네.
라이트닝 대거! 아, 피 많이 달아, 저게.
빠져야지.
도끼지?
오, good.
컴온!
활이다.
날 막아봐라.
끝내죠 이제. 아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저거 하면 돼. 팀워크를 써.
아, 그래 팀워크로 쓰자. 재미로 끝내죠.
Good. 아, 쉽게 끝냈어. 역시 폭탄을 터트린 게 저거였어.
그러네.
이런 이런, 이게 누구야? 기억나 태미? 나 실험체 81이야. 우리 같이 여러 실험에서 함께 당했었잖아.
루크, 놈들이 널 로드가가의 우주선에 끌고 갔지. 그때랑 전혀 딴판이 됐구나. 놈들에게 무슨 짓을 당한 거야?
덕분에 나아졌어. 얼마나 강해졌는지 좀 봐. 이제 더 이상 옛날에 약한 내가 아니야.
난 미쳤어!
미쳤더라. 그야말로 나의 새 힘을 설명하는데 어울리는 단어지. 각오해라!
태미로 보스를 공격하지 마라.
피니시 무브로 보스 몬스터를 물리칠 것. 피니시 무브 그럼 5명이서 해야 되는 거야?
그러네.
태미는 피니시 무브에도 참가 못하나 보다.
태미 빼고.
쫄 처리가 필요가 없구만. 퀘스트 자체는.
그렇지. 그냥 귀찮으니까 하는 거지. 접근하고.
빠세이!
너무 너무 붙으면 또 저거 아닐지 모르니까.
어우, 밀어버렸어. 데미지 좋다. 400 들어가네.
홍쟁이 다 죽입시다. 안 죽었네.
이거 카운터도 설마 공격으로 들어가나?
아, 그러게. 카운트도.
선풍! 오!
어우. 장기했고요.
강해져야 해. 오, 먹어버렸어. 자기 편 먹었어.
야, 저런 수법을 쓰다니.
짓밟아주마.
99.
오.
잘 됐다.
단검질?
야, 파란색 저거 시청자 올라가는 거 이거 할 필요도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laughs> 엄청 잘 올라가는데?
시청자가 진짜 필요가 없을 정도야.
이거 뭐, 이거 처음부터 꽉 차버리니까 이거.
할리우드가 이래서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할리우드의 힘이에요.
쩔어, 진짜.
괜히 다들 할리우드 가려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얘는. <laughs>
뭔가 이상해.
다른 애들보다 더 많이 때리는데, 지금?
오. 선풍.
야, 이 범위 장난 아니구먼.
아, 이거
아, 또 써?
선풍. 아, 태미를 갖다 놔서 저걸 했어야 되는데, 사실.
뭐?
태미를 중간에다 그냥 발판으로 쓰면 되잖아.
아, 발판으로? 아니, 그래도 되지.
스퀘어스킥! 더 멀어졌다. 아, 얘 신발 바꿨지.
신발 바꿨었나? 확인해봐야겠네.
엄청 짧아졌는데 지금?
엄청 줄어들었네, 진짜.
멀티샷! 어차피 단일 공격을 안 해가지고 반격을 할지도 않을 것 같아, 태미로.
하긴 제가 계속 미는 거니까.
아, 먹어? 바로 먹진 않네.
그러네.
여기로 가면 되겠다. 라이트닝 대거! 아,
마무리가 안 되다니.
아니 단공 공격 뭐지 저거라더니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아. 여기 와서 발차기 하면 되겠다. 아, 발차기가 없구나.
망하더라, 그렇게.
피니시 떴다. 끌어당기기? 피니시 떴는데 이렇게 때려도 되겠어?
아직 피 많아. <laughs> 됐어, 이제 다음에 끝내면 되겠다.
저러다 이제 훅 갈 수 있어, 쟤.
그냥 주소가 상관없긴 한데. 꽉 차,
맞아요? 지금 꽉 차가지고. 선풍.
아씨.
먹는다.
이런 얘를 안쪽으로 넣어서 보라색을 넣어, 뭐야, 태미를 넣어서 발판을 쓰면 되잖아. 아!
아, 잘못 버렸다. 아, 이 태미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죽이자. 그냥 죽입시다, 왕.
이거 한번 써봐야 되는데.
배틀 피버! 마무리! 안 됐네?
그러네.
아, 지지를 지킬 필요가 없어.
님 꽉 차버려. 루크, 괜찮아?
고마워. 제정신이 아니었어. 아주 오랫동안. 로드 가가를 찾아줘. 지구인들이 이런 꼴을 당하기 전에. 몸이 변한다. 커지고 있어. 뭐야, 얘도 거대하네? 전부 때려눕히겠다.
안 돼! 너 정신을 잃어버렸어! 유엔이 필요해. 할 일 하자, G5!
합체! 글로벌라이징! 아, 못타?
아, 쟤는 안 타네.
와, 피 많아.
완벽한 방어 연속으로 3번 할 것. 나의 로봇도 업그레이드를 했다.
그리고 이제 저 칸이 엄청 넓어지긴 넓어졌다. 업그레이드 하니까.
그러니까. 뭐야, 이거. 드래곤 타이어?
타이거. 당신의 턴을 종료하고 적의 턴을 생략합니다. 피해가 3만이야.
쩌는데? 최고의 효과는 아니네.
방어해야겠다. 와, 팔콤 되니까 효과 같은 게 엄청. 아, 망했다!
완벽한 방어를 못했어.
방어 한번 해줘? 한 대 맞아도 뭐. 완벽합니다. 필살기 따위 못 쓰게 하면 되지.
맞아. 끝장을 내버려.
방어력이 워낙 높아가지고. 그치?
피가 안 달아. 진짜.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
넌 너무 약해 빠졌어.
이것이 바로 외계의 기술이다. 더 배워와라.
맞아.
외계의 기술을. 방어해야겠다.
완벽합니다. Good.
어우, 필살기라고.
오, 이제 좁혀져. 이걸 쓰려면 도대체 피 길이가 얼마나 기내야 돼?
뭐 어떻게 뭐야, 이거.
처음서부터 쿨 타임이 있는 거잖아. 아니야?
재생 대신에 6.
아니네?
그냥 쓸 수 아, 전용 로봇 있어.
아, 그냥 쓰는 거였어?
<laughs> 역시.
<laughs> 역시!
저런 애들 전용 로봇 있거든.
그러니까 역시 있었네 뭔가. 아니면 아 사실 새 같은 걸로 해가지고 날개를 해야 되는데 마무리.
맞아. 뒤에 합체도, 뒤에 합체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Good.
아, 새로운 스킬 배우는 거? 그냥 시즌 새로 됐을 때요.
아, 맞아. 시즌 바뀌면은.
다들 실험체 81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태미가 어떻게 그를 알고 있었는지 궁금해했다. 그날 이후 G5는 포레버 포시즈에 다시 모였다.
그 괴물은 내 친구였어. 한동안 찾을 수 없어서 최악의 경우도 생각해봤지만 나처럼 로드가가의 실험체가 된 모양이야. 로드가가가 네 친구에게 관심을 가진 이유가 뭘까? 루크는 예전에 우리 아버지 연구를 도운 적이 있어. 아버지는 내가 몸담았던 옛전대를 위해 방어구나 무기를 개발하셨지. 그렇구나. 로드가가는 루크의 기억을 얻기 원했던 거야. 늘 그랬듯이 정답이야, 신조. 약속할게. 로드가가를 찾아내서 녀석의 광기를 막아내겠어.
우리도 함께야, 태미. 갑자기 신조랑 얘 그 신캐릭터 분량 엄청 엄청 세.
대세가 장난이 아니야.
오. 에피소드 완벽하네. TV 히어로 장르의 정수래.
새로운 시즌.
당연하지.
맞아. 우린 최선을 다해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맞아. 돈을 얼마나 쓰는데 지금. 조피터로부터 온 편지.
안녕! 난 사이버폴리스의 다케다야. 축하하고 싶어서 메일을 보내게 됐어. 포레버 시즌, 너네 아주 잘하고 있다고. 언젠간 같이 녹화할 날 있었으면 좋겠네. G5는 정말 최고야. 아, 깜빡한 번 토모코가 안부 전해달래. 네가 토모코에게 디자인해준 비너스 아머는 훌륭했지만 너무 늦게 만든 바람에 시즌 피날레에서 쓰지 못했거든.
그런 걸 만들어준 적이 있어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번 슈트를 만들고 있어. 뭐로 해야 되지 이거?
메일을 보니 영감이 막 솟는데?
듣던 중 반가운 소리.
오.
너희처럼 훌륭한 프로그램에 더 많이 나와줘야 해. 전대물업계 지인들에게 열심히 퍼뜨리도록 할게. 그럼 잘 지내라고.
그냥 찍었는데 겁나 많이 늘었네?
그러니까 딱히 사실 할 게 없어요.
야, 이거 포인트 있어서 다 써버릴까? 마케팅?
아, 그럴까? 마무리?
아, 근데 다음번에, 아, 이용 못하네.
아, 한번 하면 안 되네 이게.
그러네. 아, 이건 높은데 이건 똑같 4000이구나?
그러네.
아, 역시 헐리우드가 좋긴 좋더라.
헐리우드 한번 바꿔보자.
기술 바꿀까? 파랑색?
효율이 별로 크게 차이가 없으면은 이거 할 필요 없지.
그러니까.
이걸로 <laughs> 무기공격 이거.
공격 시 50% 확률 인접한 적 모두 공격합니다.
야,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박살내기 한 다음에 무기 공격을 업하면은
그니까. 터지면
이건 뭐야? 아, 치명타? 이거는 뭐 스퀘어 스킥이 지금 좋긴 좋아.
됐어. 이게 더 효율적이에요. 가봅시다 한번. 가창 나중에 하고.
가차 따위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린 로드 가가는 인터넷에 있던 콜린의 곰을 꺼내버리고 이에 세상이 발칵 뒤집히고 마는데. 인터넷에 있던 곰을 꺼냈다고? 뭔 소리지?
그러니까.